반갑습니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입니다. 매년 이맘때만 되면 시간이 어찌나 빠른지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다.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예, 원래도 어김없었고요.
맞습니다.
그러나 원래는 유난히 더 그랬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예.
사실 12월만 되면 좀 크리스마스 분위기도 가득 느껴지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좀 그렇지 않았던 것 같기도 하고요. 또 경기도 좋지 않았기도 했고 어수선하기도 했습니다.
네.
좀 많이 여러모로 어수선하기도 했고 지금도 어수선하죠.
네, 맞습니다. 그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상황 속에서도 좀 많은 분들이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면서 좀 더 행복한 시간을 좀 보냈으면 좋겠네요.
네네네. 그래요. 저희 방송이 좀 더 우리 시청자분들께 위로를 주고 힐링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주변을 한번 둘러보시면요. 크리스마스 트리도 보이고 또 캐롤도 들리고요. 서로에게 온기를 나눠주는 아주 따뜻하고 행복한 시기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런 가운데 또 설렘 가득한 크리스마스를 또 미리 준비한 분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관련 소식을 소유 리포터가 준비했습니다. 소유 씨 어서 오세요.
그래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저희 집에는 산타는 믿지 않지만 크리스마스를 믿는 어린이 덕분에 네, 12월 한 달을 조금이나마 조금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 미리 크리스마스 기대하시는 분들을 위한 소식 준비했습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고풍스러운 한옥의 크리스마스 장식이 동서양이 만나 독특한 분위기를 자아내니 근사하죠?
오래된 한옥인데 트리랑 진짜 잘 어울린다. 그치? 진짜 예쁜데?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되게 예쁘다.
진짜 예쁘다.
흰 눈이 달콤한 디저트 위에 소복이 쌓이고 식탁 위엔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넘실거립니다. 보기만 해도 설레는 트리까지 행복한 크리스마스가 기대되지 않나요?
아, 너무 기대돼요.
좀 더 분위기 있는 크리스마스를 기대한다면 이건 어떤가요? 크리스마스 이브에 찾아온 인연과 사랑에 빠지는 이야기를 오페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미리 크리스마스! 요즘 창원에서 명소로 꼽히는 곳이 있습니다. 한옥과 예스러운 주택이 자리한 소답동이 소리단길이라 불리며 젊은 층에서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대표님, 소품 가져왔어요.
로컬 크리에이터 강동완 대표가 운영하는 곳입니다. 카페에 크리스마스 장식을 하니 한옥이 더욱 멋스러워졌는데요.
이렇게 꾸며놓으니까 엄청 예쁘네요.
제가 학창 시절을 이곳에서 보냈는데요. 저희 학교 다닐 때만 해도 이곳이 군부대를 대상으로 하던 그런 윤락가 같은 게 좀 존재하던 거리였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들어와서 이렇게 예쁜 카페나 음식점들로 만들기 시작을 했고, 그 결과 지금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젊은 분들도 많이 오고 예쁜 공간으로 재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오, 예쁜데요?
소리단길이 되기 전 소답동은 사람이 떠난 빈집이 그대로 방치되던 곳이었습니다. 사람들의 관심에서 점점 사라져가던 동네였죠.
하지만 이 낡은 동네의 가치를 알아본 이들이 있습니다. 강동완 대표를 비롯해 그와 뜻을 같이 하는 이들이 들어와 자리를 잡기 시작하면서 버려진 동네에 다시 생기가 돌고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지기 시작한 겁니다.
네, 이 집 같은 경우는 폐가였는데 폐가의 모습을 그대로 살려서 새롭게 리모델링한 모습입니다.
낡고 부서진 곳은 그대로 세월의 흔적을 고스란히 남겨둔 채 새로운 옷을 입혔더니 이렇게 특별한 공간이 됐습니다.
이야, 폐가가 달라졌네요.
창원시에서 분석한 빅데이터에 따르면 이제 저희가 들어오기 전과 후에 이 거리의 소비 매출액이 2배 이상 증가를 하였고요. 특히나 20대, 30대가 가장 많은 증가를 보이게 되었습니다.
옛것과 새로운 것의 만남이 2030 세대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아, 너무 예쁘게 돼 있다, 안에도.
오, 인생사진 나오겠는데요?
이렇게 오래된 집도 잘 꾸며놔서 사진 찍을 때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가족들도 데리고 와서 또 같이 와서 찾아서 밥을 먹게 되고 친구들도 데리고 오게 되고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좋은 곳에는 가족, 애인, 친구 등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가고 싶잖아요. 일상에 지친 몸과 마음을 달래줄 곳을 찾던 이들에게 크리스마스 분위기 가득한 소리단길은 안락한 쉼터가 되어줍니다.
진짜 오래된 한옥인데 트리랑 진짜 잘 어울린다. 그치? 진짜 예쁜데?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되게 예쁘다.
진짜 예쁘다.
오랜 한옥을 개조한 이 레스토랑도 소리단길의 대표 명소 중 하나인데요. 크리스마스 시즌 메뉴도 따로 준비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크리스마스 같은 특별한 날에는 채끝 스테이크나 타르타르 육회 같이 와인과 잘 어울리는 음식이 인기가 많습니다.
이 중 육회 타르타르는 크리스마스 시즌을 맞아 야심차게 준비했답니다. 과연 어떤 맛일까요?
저희 육회 타르타르는 이번 크리스마스 때 새로 출시한 메뉴입니다. 타르트 위에 있어 타르트의 단맛, 타르타르의 산미와 짠맛이 어우러져 레드와인과 탄산감 있는 샴페인이 잘 어울리는 요리입니다.
맛있겠다.
할리우드 영화에서 본 바로 그 크리스마스 식탁입니다. 특유의 낭만을 오롯이 담아낸 음식과 장식이 보기만 해도 마음을 설레게 만드는데요.
미리 크리스마스!
레드와인으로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한 모금 마시고 육즙 가득한 채끝 스테이크도 한 입 맛봅니다. 특별 메뉴 육회 타르타르에도 손이 가는데요. 한 입에 쏙 맛있겠죠?
눈으로 보기에도 예쁘고 맛도 예쁘고 그리고 크리스마스랑 너무 잘 어울리는 음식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가 전통 한옥 가옥을 그대로 살려서 더 정감 가고 또 음식이 맛있어요.
12월의 소리단길은 그 어느 때보다도 분주합니다.
크리스마스 시즌 맞이 특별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어서인데요.
이거는 원래 있던 거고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이거든요. 초코 에그타르트라고.
저희가 이번 주말에 플리마켓을 기획을 하고 있는데 이제 소리단길 거리에 계시는 상인분들이랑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여기저기 둘러보다가 오늘 여기 에그타르트 신상 나왔다고 해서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방문했습니다.
새롭게 내놓은 에그타르트를 크리스마스 주간에 열 플리마켓에서 선보일 거라고 합니다. 맛이 좋다면 판매는 문제 없겠죠.
사장님 말씀대로 여기 초코를 안에 안 넣고 위에 넣으니까 에그타르트 맛이랑 초코 맛이랑 같이 나서 너무 맛있어요.
저희처럼 작은 가게들은 솔직히 홍보를 한다는 거는 많이 부담스럽거든요. 금액도 비싸고. 그런데 이렇게 플리마켓을 하면서 같이 어울려서 이렇게 홍보도 되고 같이 이렇게 해주시면은 또 젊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SNS에 올려주고 하면 또 찾는 사람들이 많아질 것 같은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소리단길 식구들이 함께 만드는 플리마켓. 좀 더 성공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선 챙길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누군가에게 소중히 기억되려면 기발한 아이디어가 필요한데요.
그냥 SNS 홍보하는 것보다는 좀 특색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떤 걸 중점적으로 홍보를 하면 좋을까요?
곧 크리스마스기도 하니까 트리나 포토존 같은 거를 연출을 해가지고 이제 손님들이 오셔서 사진도 찍고 SNS 업로드도 하면서 이제 플리마켓을 모르고 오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오셔서 플리마켓에 더 참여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요?
12월 한 달간 매주 주말마다 소리단길 일대에서 열리고 있는 플리마켓. 첫 회부터 입소문을 타고 관심이 뜨겁다고 합니다.
이제 소리단길에 오게 되시면은 많은 상인분들이 계신데 요새 경기가 진짜 어렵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방문을 하셔서 많은 가게에 또 찾아주시고 하시면 저희 소리단길에 계신 많은 상인분들이 좀 더 따뜻한 크리스마스를 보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 행사를 기획을 하게 되었고요. 많은 분들이 열심히 준비하고 계신 만큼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시는 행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미리 크리스마스! 여긴 창원시 성산구 중앙동에 있는 한 소품 가게입니다. 아기자기한 소품 가운데 가장 눈에 띄는 건 바로 이 분홍색 크리스마스 트리인데요. 일반 트리와는 확연히 다른 모습이라 첫눈에 반할 수밖에 없겠죠.
이 트리는 일반적인 트리와 다르게 겨울이면 많이 보시는 또 크리스마스 하면 생각나는 호두까기 인형 발레를 모티브로 해서 발레 오너먼트를 이용해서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이런 무드 등은 DIY 재료로 직접 이렇게 분위기 있게 연출해 봤습니다.
식탁 위에 이렇게 올려두기만 해도 메리 크리스마스 하며 절로 인사를 나누게 될 것만 같은데요. 마음을 밝히는 촛불과 행복을 선물해 줄 것 같은 산타클로스의 루돌프도 보이고요. 특히 이 트리, 뭔가 특별해 보이지 않나요?
오, 오르골인가요?
요즘에 이제 1인 가구도 많이 늘어나고 있고 조금 심플하게 근데 또 화려하고 예쁘게 이 하나만으로도 존재감이 있기 때문에 그런 고객님들이 좋아하시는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겠죠? 그러니까 굳이 큰 트리 할 필요 없이 이것만 갖다 놔도.
안녕하세요. 와,
완전 크리스마스네, 여기는.
대박이다요.
<laughs>
아, 언니, 이거 너무 심플하고 예쁘다.
예쁜 거 많네요.
진짜 소나무에 금 뿌려놓은 것 같다야.
이거 뭐야, 이거? 반짝거리는 거 좋아하는데 너무 예쁘다.
아, 좀,
가게를 들어서자마자 눈길을 사로잡는 것들이 많은데요.
나는 트리네, 트리.
크리스마스와 딱 어울리는 소품이 인기입니다. 누군가에게 선물하기도 좋겠죠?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네, <laughs> 안녕히 가세요.
얼마 후 크리스마스인데 요즘 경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뭐 가족들이랑 소소하지만 조금 화려하게 크리스마스를 보내고 싶어서 소품을 구매하게 됐는데 치마 분위기도 살고 크리스마스가 너무 기대돼요.
이번엔 김해로 가봅니다. 한겨울에도 주민들이 자주 찾는 산책로인데요. 아니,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거리에서 듣는 오페라라니, 게다가 실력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두 사람의 정체가 궁금해지는데요.
저희는 이번에 공연하게 되는 라보엠을 홍보하고자 김해 시민 여러분들께 깜짝 버스킹을 선물해드리기 위해서 잠시 나와서 노래를 하게 되었습니다.
김해를 기반으로 활동해온 민간 오페라단인데요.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서거 100주년을 맞은 푸치니의 오페라 라보엠을 공연할 예정입니다. 거리에 나선 두 주인공의 시연, 시민들의 발걸음도 멈추게 하는데요. 깜짝 야외 공연에도 진심으로 노래하는 두 사람입니다.
이야, 너무 멋진데요? 연말 분위기하고 잘 어울려요.
김해 오페라단이 있는지 처음 알게 되었고, 그리고 이렇게 야외에서 뻥 뚫린 데서 노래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걸 보니까 본 공연에 직접 가고 싶은 마음이 커져서 꼭 보러 가고 싶어요.
홍보 대성공이네요.
그렇죠. 이후에는 두 주인공이 연습실로 향했는데요. 2008년부터 지역에서 활동하는 예술가들이 모여 오페라로 관객을 만나고 있습니다.
가야오페라단은 순수한 민간예술단체로 김해를 우수한 문화도시로 발전하는 데 초석이 되고자 2008년 창단되었습니다. 대표작으로 2016년 파리에서 사랑 이야기를 시작으로 총 7편 그랜드 오페라를 무대에 올린 재력을 가지고 있는 민간 오페라 단체입니다.
이탈리아를 비롯한 유럽 각지와 국내 무대를 종횡무진 누비고 있는 최정상의 성악가들이 함께하는데요. 연습도 전혀 소홀히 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맡은 역할에 맞춰 극에 몰입해가는 배우들의 표정이 정말 진지한데요. 한겨울에도 땀을 뻘뻘 흘려가며 진심을 다해 노래합니다.
오페라 합창한 것 중에 최고로 솔로하는 것 같을 거야. 니네 옆에 아무도 없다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노래를 대충 옆 사람한테 립싱크 하겠다는 마인드를 버리라 뭐야. 알겠지?
거의 유산소 운동이랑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이게 노래를 계속 하다 보면 땀도 많이 나고 이제 호흡도 맞춰야 되고 이제 가사도 신경 써야 되고 해서 그런 거 생각하다 보면 이제 땀도 많이 나고 좀 힘듭니다.
1830년 파리, 가난한 예술가들의 사랑과 우정을 담은 오페라 라보엠은 크리스마스와 겨울을 배경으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삶 속에서 온갖 기쁨과 죽음의 고통을 경험하며 성장하는 젊은 예술가들의 이야기. 가야오페라단이 펼쳐낼 라보엠은 또 어떤 모습일까요?
오늘 리허설 다들 힘든 시간이었을 텐데 다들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잘 마무리했고요. 저희가 이때까지 오래 연습한 만큼 하나씩 하나씩 이제 무대가 완성되는 것 같아서 너무 흐뭇한 것 같아요.
12월 20일, 21일 양일간 공연됩니다. 김해 문화의 전당에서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많이 보러 오세요.
어느새 성큼 다가온 크리스마스 시즌. 모두의 마음에 축복과 행복이 가득하길 바라면서 미리 크리스마스를 준비한 이들의 마음도 함께 전해드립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올겨울 모두 행복하세요.
야, 저는 그 오페라 너무 근사하더라고요.
네.
공원에서 그냥 산책하다가 그 공연 보신 분들 너무 행복하셨을 것 같아요.
그럼요. 오페라가 사실은 조금 뭔가 특별한 날을 봐야 될 것 같은 약간은 거리감이 느껴지기도 하겠지만 이렇게 거리에서 만나고 나면 더 친근하게 느껴질 것 같아요.
네.
게다가 우리 지역 예술인들이 직접 무대에 오른다고 하니까 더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마지막에서 보셨듯이 20일과 21일 양일간 김해 문화의 전당에서 열리는 오페라 라보엠은요, 푸치니의 3대 오페라 중 하나인데요. 이렇게 크리스마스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아주 매력적인 작품입니다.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직접 공연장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민간 오페라단인 가야오페라단 계속해서 많이 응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김해에 이런 멋진 오페라단이 있다는 걸 이번 기회에 아시는 분들도 좀 계실 것 같은데요. 좀 이번 기회에 더 많은 분들이 알게 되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보니까 그 소리단길 저도 SNS에서 한번 지나가면서 쓱 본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그래요? 네.
너무 멋있던데요.
아, <laughs> 그래요?
네, 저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감동받으신 것 같아요. 그렇죠? 너무 예쁘긴 했어요.
한옥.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젊은 세대들을 중심으로 지금 인기가 고공행진 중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낡음과 새로움의 조화가 아주 매력적인 곳입니다. 그리고 12월에는 주말마다 플리마켓이 열린다고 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한번 찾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어릴 때는 크리스마스가 매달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있는데 나이 들어도요.
맞아요.
아까 그런 저 소리단길 카페 보니까 아니 1년 내내 이래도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도 들었는데 많이들 가셔서 인생 사진도 찍고 맛있는 음식도 드시길 바랍니다.
네. 맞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그 소리단길이 옛날에 소답동을 조금 변화시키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네, 네.
누군가에게는 멋진 추억을 다시 떠올리게 하는 곳이 될 것 같기도 하고요.
맞아요. 네.
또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추억을 만드는 곳이 될 것 같기도 했습니다. 저도 한번 꼭 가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요. 네.
네, 모두 행복한 크리스마스 시즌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